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superfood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렌틸콩, 병아리콩, 퀴노아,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이 프리카까지. superfood가 무엇이냐? 아, 영양소가 상당히 응축된 그런 식품을 superfood라고 합니다. 인터넷에 프리카를 쳐보니까 아프리카, 파프리카 뭐 이런 것만 나오더라고요. 아직까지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식품이란 얘기죠. 판매는 되고 있습니다. 아, 일 킬로그램짜리가 한 만 이천오백 원, 만 삼천 원. 굉장히 비쌉니다. 쌀보다 한 여섯 배 정도 비싼데, 이거는 이 제품이 비싼 제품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아, 관세 때문에 그러죠. 농산물이라서. 이 프리카가 뭐냐면 이집트 밀입니다. 밀인데 밀은 원래 노란색인데 이 프리카는 파란색이에요. 보면은 보리도 청보리가 있듯이 이것도 청밀, 그러니까 다 익지 않은 밀을 수확을 해서 껍질을 날려버리고 그 알을 단단하게 굳힌 겁니다. 그러면은 왜 이런 자연 음식을 먹어야 되느냐 보면은, 어, 인류가 가공식품을 먹은 지가 한 백 년에서 이백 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우리 인류의 역사를 몇만 년으로 놓고 봤을 때, 음, 우리가 이십사 시간을, 몇만 년 이십사 시간으로 치환을 해서 보면은 밤 열한 시 오십팔 분까지는 이런 곡물을 먹고 채소를 먹다 갑자기 오십구 분부터 치킨과 피자와 콜라와, 음, 햄버거를 먹게 된 거죠. 이러니 우리 몸이, 어, 이상이 안 생길 수가 없는 거고, 몇만 년 동안 우리 몸에 축적되어 온 유전자는 그런 자연식품을 원하는 거고, 그런 식품을 먹지 못했을 때, 아, 몸에 부작용이 일어나는 거고 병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자연식품을 먹어줘야 되는 거고, 음, 특히 이 프리카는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몇 가지 굉장히 유용한 게 있더라고요. 우선은 자, 식이섬유량. 식이섬유량이, 어, 백미, 현미, 퀴노아, 프리카 이렇게 있는데, 퀴노아는 얼마 전에 굉장히, 어, 이슈가 됐었죠. 근데 그 퀴노아보다도 식이섬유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건 변비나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얘기고요. 또 하나, 아, 당뇨. 당뇨 있으신 분들은 이게 드셨을 때 혈당이 높아지는 게 백미나 쿠스쿠스, 쿠스쿠스도, 어, superfood라고 알려져 있는데 백미나 쿠스쿠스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식사를 하셔도 혈당이 상당히 낮아지고 식이섬유를 많이, 음, 섭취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몸속 유익균, 이분은 가려드려야 되겠다. 몸속 유익균은 열 배가 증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굉장히 좋은 음식인데, 어, 이것을 어떻게 먹느냐, 이거를 밥에 놔서 그냥 드시면 됩니다. 근데 딱딱하니까 현미처럼 미리 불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밥하기 몇 시간 전에는 불리셔서, 어, 쌀과 이 프리카를 한 칠 대 삼 정도로 놓고 드시면은 맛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프리카를 불려가지고 한번 밥을 해봤어요. 그러면 어떤 맛이 있을까? 자, 궁금하시죠? 한번 볼게요. 자, 프리카로 밥을 지어봤습니다.
어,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미 같다고 그랬는데 한 세 시간 이상 불려가지고 밥을 지었어요. 원래는 쌀하고 프리카하고 섞어서 한 칠 대 삼 정도로 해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프리카만 해봤습니다. 이건 생각보다도 더 보슬보슬합니다. 완전 꽁보리밥 같은데? 이게 숟가락을 이거 제사 바깥이 꽂았는데, 아, 쓰긴 쓰는구나. 이게 거의 찰기는 없어요. 찰기는 없는데 맛을 한번 볼게요. 음, 맛도 보리인데 좀 약간 탄력이 있다고 그래야 되나? 탄성이 느껴지고 약간의 그 풀냄새 같은 게 좀 나요. 역하지는 않은데 조금 풀냄새 같은 게 어떻게 보면 향긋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밥에서 또 그런 냄새 나면 별로잖아요. 약간 풀냄새가 납니다. 음. 톡톡 터지는 느낌이 재밌는데요. 완전히 통 현미 먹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막 역하거나 음, 불편한 맛은 아니에요. 음, 밥에 넣어서 먹으면 충분히 먹을 수가 있을 그런 맛이에요. 그러면은 요걸로 한번 비빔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부으시고 최소한으로만 넣어서 한번 비벼서 먹어볼게요.
완전히 이거 꽁보리밥 있잖아요. 꽁보리 보리밥 그거 같이 생겼습니다. 먹어볼게요. 이게 프리카 비빔밥입니다. 음. 꽁보리밥보다는 좀 더 딱딱합니다. 딱딱한데 맛은 그냥 보리밥이에요. 프리카 밥 자체는 크게 맛이 없어요. 맛이 없어서 오히려 다른 거하고 섞기가 좋을 것 같아요. 전쟁 때 피난 가서 먹었으면 막 이런 맛이지 않을까. 이거는 지금 프리카만 밥을 해서 먹지만 이렇게 먹는 건 사실상 힘들고, 이게 맛이 어떤가 제가 <clears throat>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 쌀과 프리카를 칠 대 삼으로 섞으시면은 먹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superfood 중에서 오늘은 프리카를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음, 조금만 신경 쓰시고 조금만 노력을 기울이시면은 여러분이 건강한 식생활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맛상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